할렐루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찬양합니다. 그분의 이름은 이 세상 어느 것보다 높아지셨고, 그리고 그 이름은 바로 우리에게 주어졌습니다. 그 이름의 권세가 우리에게 주어져서 우리가 그분과 함께 공동 상속자로서 이 땅을 다스리며 왕과 같이 생명 안에서 왕노릇합니다. 예, 오늘 이월 삼일입니다. 오늘 금요일이고요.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누는 아, 말씀의 실재 제목은 항상 승리하도록 고무되십시오라는 제목입니다. 예, 아, 항상 영감 가운데 있어라. 아, 승리하는 자로. 예, 우리가 그런 자로 부르심을 받았기 때문에 이미 승리는 우리에게 보장된 것입니다. 빌립보서 삼 장 십삼 절 십사 절 같이 읽겠습니다. 형제들아, 나는 내가 아직 내가 잡은 줄로 여기지 아니하고 오직 한 일, 즉 뒤에 있는 것은 잊어버리고 앞에 있는 것을 잡으려고 푯대를 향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이 위에서 부르신 부르심의 상을 위하여 달려가노라. 예, 사도 바울은 아, 정말 앞만 보고 달리는 사람같이 푯대를 향하여 어, 위에서 부르신 부르심을 향하여 내가 오늘도 달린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예, 읽겠습니다. 같은 과정을 공부하고 있는 학생들이 모여있는 교실을 생각해 보십시오. 그들 중 몇몇은 시험에서 떨어지지 않기 위해 매우 열심히 책을 읽고 있습니다. 어쩌면 그들은 이전에 본 시험에서 떨어졌던 경험이 있을지도 모릅니다. 한편 어떤 학생들은 높은 점수를 받기 위해 열심히 책을 읽고 있습니다. 그들은 상을 받기 원합니다. 예, 똑같이 공부하고 있는 것 같지만 한 교실에 있는 많은 사람들이 어떤 사람은 낙제하지 않으려고 정말 그 노심초사하면서 어, 공부하는가 하면 어떤 사람은 상을 받으려고 어, 공부를 한다. 똑같이 공부하는 것 같지만 이렇게 서로 어, 추구하는 바가 다를 수 있겠습니다. 비록 모든 사람들이 열심히 책을 읽고 있지만 그들의 동기는 다릅니다. 우리 삶도 그러합니다. 누군가 매우 열심히 일하고 있다고 해서 그가 바른 방향으로 가고 있다는 의미는 아닙니다. 모든 것은 동기에 달려 있습니다. 당신은 항상 실패에 대한 두려움이 아니라 성공에 대한 꿈으로 고무되어 있어야 합니다. 과거의 실수로, 실수에 사로잡히기를 거절하고 오히려 그것을 더 위대한 미래를 위한 기회로 삼으십시오. 많은 사람들이 더 위대한 성공을 향한 소망과 기회를 가지고 미래를 바라보기보다는 과거로 인해 징징대고 불평하며 슬퍼하면서 과거에 대해 무엇을 해야 할지 궁금해합니다. 예, 아, 정말 우리가 똑같이 열심히 세상에서 살아가는 것 같지만 아, 특별히 에, 그 하나님 말씀에 따라서 어, 정말 목표를, 동기를 분명하게 하지 않은 사람들은 많은 경우, 특별히 불신자들의 경우는 세상에서 열심히 살지만 그 열심히 살고 있는, 성공하려고 하고 열심히 살고 있지만 그 열심히 살고 있는 그 밑바닥으로 들어가면 가장 근본은 사실 두려움에서 시작된 것입니다. 경우가 많습니다. 그죠? 동기가 두려움 때문에. 예, 그렇게 경우가 많지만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그 동기가 달라야 합니다.
과거에 경험했던 도전들과 약점들에 개의치 말고 승리의 상급을 기대하며 용기를 내십시오. 당신 앞에 있는 밝고 영광스러운 미래를 보십시오. 이러한 사고방식으로 새해를 맞이하십시오. 바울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나는 아직 내가 잡은 줄로 여기지 아니하고 오직 한 일, 즉 위에 있는 것은 잊어버리고 푯대를 향하여 부르신 부르심의 상을 위하여 달려가노라. 예, 실패를 생각하지 마십시오. 패배를 생각하지 마십시오. 오직 성공과 끝없는 가능성만을 바라보며 성령의 능력으로 한 해를 시작하십시오. 예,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우리 자신을 계속 정배가지 않는다면 아, 정말 과거가, 과거의 실패가 오늘의 나를 또 미래의 그 나의 성공을 어, 붙잡는, 그 발목을 붙잡는 그런 걸림돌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중요한 것은 어제 일은 어제 일이고 우리가 새롭게 그리스도 안에서 말씀으로 말미암아 다시 새롭게 하루 시작하는 그런 그, 어, 그, 그 태도로 그런 접근으로 가는 것이 우리가 새롭게 더 정말 능력 있는 오늘 또 능력 있는 내일을 만들 수 있는 중요한 열쇠입니다. 성령의 능력으로 다시 말씀에 의거해서 가능성을 바라보고 성공을 바라보고 다시 시작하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왜냐하면 누구나 과거의 실패에 대해서 기억을 가지고 있고 그 실패가 나를 붙잡게 하는 경우가 너무나 많기 때문입니다. 예, 하나님 말씀을 따라 다시 오늘 하루에 예, 다시 말씀 안에서 새롭게 시작하고 새롭게 도전하고 성공과 끝없는 그런 가능성을 바라보고 성령의 능력으로, 예, 어제는 어, 다른 예, 같은 방식으로 실패할 수도 있겠지만 오늘은 바로 우리가 승리할 수 있는 또 우리가 소망이 있는 것은 바로 우리가 우리 안에 역사하시는 그 능력이 증가되어 나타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런 태도로 그런 그 마음가짐으로 시작해라 그랬습니다. 실패의 방식으로 살아가기를 거절하십시오. 당신은 승리하도록 태어났으며 주님께서 당신을 승리의 행진으로 이끌고 계십니다. 과거는 잊어버리고 미래를 붙잡고 승리하십시오. 예, 승리하도록 우리가 고무되는 것, 예, 승리가 우리에게 이미 주어져 있기 때문에 보장되어 있는 승리를 우리가 살아가는데 굉장히 중요한 그 주제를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눴습니다. 아, 결국은 과거의, 과거의 실패가 내 발목을 잡지 않게 해라. 그래서 시작할 때 다시 한번 과거는 잊어버리고 오직 말씀을 따라 우리가 승리자로서 우리 자신이 고무되고 성공을 바라보고 또 가능성을 바라보고 성령의 증가된 능력을 기대하고 새롭게 시작함으로 말미암아 다시 승리하도록 우리 자신을 고무시키고 그렇게 새롭게 나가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 이사야서 사십삼 장 보겠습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다 좋아하는 성경 구절인데요. 이사야서 사십삼 장입니다. 아, 주님께서 약속하고 계시는 것이죠. 내가 새를 행할 것이다. 예.
에, 새일, 예, 우리가 과거에 어제 혹은 오늘까지의 나에 제한되지 않을 수 있는 것은 바로 하나님의 이런 약속이 있기 때문입니다. 예, 사십삼 장 십팔 절 십구 절 같이 읽겠습니다. 너희는 이전 일을 기억하지 말며 옛날 일들을 생각하지 말라. 예, 이전 일들을 기억하지 말고 옛날 일들을 생각하지 말라. 보라, 내가 새 일을 행하리니 이제 나타나리라. 너희가 그 일을 알지 못하겠느냐? 내가 정녕 광야의 길을 사막의 강들을 내리라. 예, 이전 일을 기억하지 말고 바로 옛날 일을 생각하지 않는다면은 그러면 내가 나는 새 일을 내가 행할 것이다. 그리고 그것은 나타날 것이다. 예, 광야, 광야는 길이 없기 때문에 광야인데 광야의 길을 내고, 그리고 사막은 물이 없죠. 그런데 사막의 강들을 내가 낼 것이다. 예, 기대할 수 없는 일들을 내가 이루, 그, 할 것이다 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빌립보서 삼 장으로 가겠습니다. 예, 빌립보서 삼 장 십삼 절 십사 절 예. 예, 같이 읽겠습니다. 형제들아, 예, 오늘 우리가 본문 말씀입니다. 나는 내가 붙잡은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 다만 한 가지, 즉, 즉 뒤의 것은 잊어버리고 앞에 있는 것들에 예, 손을 뻗쳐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의 고귀한 부르심의 상을 위하여 그 표적을 향해 쫓아갈 뿐이라. 예, 정말 오늘 우리 본문 구절인데요. 이것이 너무 중요한 것은, 승리하는 그 삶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어, 과거에 우리가 매게 된다면은 뒤에 그 과거에 우리가 했던 실패 때문에 앞으로 새롭게 전진하기가 상당히 예, 어렵습니다. 그런데 그것은 잊어버리고 이제 부르심의 상을 따라간다. 아, 그 얘기는 뭐냐면, 예, 부르심의 상이라는 것은 바로 하나님께서 나를 이 땅에 부르신 부르심이 있고 그것을 위한 예비가 있다는 걸 바라보는 것이죠. 어제까지는 아, 내가 갖지 못한 능력도 오늘 예비되어 있을 수 있습니다. 예, 어제 나타나지 않던 능력이 오늘 나타날 수 있고 어제 나타나지 않던 은사가 오늘 나타날 수 있습니다. 바로 이것이 사도 바울의 태도였습니다. 뒤에 것은 다 잊어버리고, 예, 나름대로 우리가 살다 보면 과거의 실패가 있, 있습니다. 근데 그런 것들이 나를 앞으로 전진하는 것을 막지 않도록, 예, 그분이 나를 부르셨고 이 부르심을 감당할 수 있는 모든 것은 예비되어 있다 하고 새롭게 오늘 하루 시작하는 것이 바로 우리가 아, 새로운 승리를 만들 수 있는 열쇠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주님, 주님이 저의 힘이십니다. 주님께서 제 발을 사슴의 발처럼 만드셨으며 저는 높은 곳에 안전하게 두었습니다. 주님은 제 삶의 힘이며 영광입니다. 저는 주님 안에서 살며 움직이며 존재합니다. 저는 오늘 그리고 항상 성령으로 말미암아 승리합니다. 할렐루야. 예, 오늘 우리는 새롭게 우리 인생의 역사를 쓰는 아, 새로운 날입니다. 그런데 그것이 바로 우리가 하나님의 공급하심과 예비하심을 믿고 어, 그리고 우리가 성령으로 우리가 기능할 때 우리 삶은 점점 전진합니다. 우리에게 아름다운 삶을 주신 주님께 감사하고 또 오늘도 하루 종일 승리의 확신 가운데 고무되고 과거의 실패의 경험이 생각날 때마다 우리가 그것을 거절하고 하나님께서 오늘 내게 예비하신 그 부르심의 상, 예, 거기에 예비되어 있는 모든 기회들과 능력들과 그리고 사람들과 아, 이런 것들이 있을 것을 우리가 선포하고 나아갈 때 우리는 새로운 승리로 나아가는 아, 중요한 날로 만들 수 있습니다. 오늘도 주님 안에서 승리하시고 또 새로운 날로 만들어 가시고 승리가 고무되는 그런 하루가 될 것입니다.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